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라이언 로즈 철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 지금 영상에 보이는 브라이언 로즈 철화 같은 경우는 철화이기보다는 어, 일반 브라이언 로즈에 가까운데요. 지금 대략 한 이 년 정도 키우고 있습니다. 이 년 정도 키우고 있는데 어, 생각외로 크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화분이 대략 한 십, 높이가 한 십삼 센티미터, 화분 입구가 대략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인데요. 거기에 꽉 차 있는 걸로 봐서는 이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작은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이게 이 년을 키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년 키웠는 이 사이즈밖에 안 돼 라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지금 보이는 브라이언 로즈 같은 경우는 잎꽂이로 키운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브라이언 로즈 같은 경우는 잎꽂이도 은근히 잘 됩니다. 은근히 잘 되고 적심도 은근히 잘 되기 때문에 어, 봄철, 봄이나 가을에 이 미운 쪽 그 가지를 잘라내면 어, 적심 미운 쪽 가지를 잘라내면 그쪽으로 자구들이 어마무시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 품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풍성한 수형을 만들기에 가장 적합한 품종인데요. 이 브라이언 로즈가 요즘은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오래된 다육이기 때문에 어, 아마 농장에서도 뭐 가격대가 워낙 착하기 때문에 어, 생산성에 있어서 어, 마진이 많이 남지 않아서 그런가 어, 생산을 많이 하지는 않은 품종입니다. 뭐 explant나 뭐 종종 매니아분들이 이 거래를 하기 위해서 내놓기는 하지만 생각외로 구하기는 쉽지 않은데 어, 키워본 바로는 가장 진짜 화려하고 예쁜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찾지 않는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지금 이 아이는 그 잎꽂이로 태어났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잎꽂이로 큰 가지와 작은 가지가 두 가닥이 나 있었는데 한 가닥을 잘라냈습니다. 한 가닥을 잘라내고 이렇게 아래쪽에 지금 안쪽으로 해가지고 자구가 나오죠. 자구 번식을 통해서 현재까지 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만 브라이언 로즈는 이 자구가 많이 나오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저번에 백봉 적심에 대한 이야기를 했듯이 이 브라이언 로즈 같은 경우는 풍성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적심을 통해서 키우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적심을 할 때는 가장 미운 가지를 선택해서 잘라내는 게 좋고요. 중간 가지를 잘라내면 이 모양이 예뻐지지 않기 때문에 꼭 미운 가지, 옆가지를 잘라내시기 바랍니다. 브라이언 로즈는 물을 아주 좋아하는 품종인데요. 이 줄기가 목질화가 되면 줄기가 나무로 어, 서서히 어, 변해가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브라이언 로즈는 이 목질화가 되면 결국은 수분을 끌어올리는 속도가 느려지고 그때부터는 얼굴을 줄이면서, 어, 다져지기 시작합니다. 이 브라이언 로즈는 봄, 가을에 성장을 하고 이 겨울에 가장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다육이가 봄, 가을에 성장을 하는데 이 브라이언 로즈 같은 경우는, 어, 기온이 십 도 이상만 된다 그러면, 어, 쭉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고요. 어, 웃자람이 있기 때문에, 어, 절대 그늘에서 키우지 말아야 할, 어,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그늘에서 자라지 않고 좋은 자리를 내준다 그러면 지금 잇꽂이 출신답지 않은 그런 미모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장미꽃을 겨울 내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한번 키워볼 만한데요. 장미꽃 한 다발에 이천, 삼천 원이니까 일주일 정도도 못 봅니다. 그렇지만 이 브라이언 로즈 같은 경우는, 어, 좋은 자리만 내주면, 어, 겨울 내내 이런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물이 든 건데, 어, 겨울이 깊어질수록 더 화려하게 물이 듭니다. 화려하게 드-, 물이 들면서 잎이 짧아지면서 오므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럴 때는 정말 장미꽃보다도 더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줄기가 길쭉하게 올라오는 성질이 있는데 그건 대략 한 일 년 정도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일 년 정도 지나면 서서히 그 성장하는 모습도 멈춰지기 때문에, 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일 년 동안 내가 만들고, 수, 만들고 싶은 수형을 만드는 것도 오히려 다육이를 키우는 그런 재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일 년 동안 수형을 만들고 일 년 후에 성장이 더뎌질 때 모양을 만드는 그런 다육 패턴, 성장 패턴을 익힌다 그러면, 어, 그 어떤 식물보다도 아름다운 모습을, 어, 마음껏 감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라이언 로즈는 따-, 뭐 따로 영양제를 살펴줄 필요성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병충해 가끔 이제 깍지가 보이기도 하는데 의외로 이 브라이언 로즈 같은 경우는 병충해에도 강하기 때문에 집에서 한번 키워보는 것도 좋다. 단 일조량이 어느 정도 버텨줘야지만 그 모습도 충분히 감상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분갈이 이야기를 안 했네요. 분갈이는 이 프릴성이 강한 품종들 같은 경우는 이 줄기가 약합니다. 약하기 때문에 꼭 육 개월 아니면 일 년 단위 이 간격으로 해서 꼭, 어, 분갈이를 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